은주는 마트 시식코너 담당 직원이다. 십 년째 반복된 일상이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작은 시식대 앞에 서면 마음이 차분해졌다. 앞치마를 고쳐 매고 종이컵과 꼬치 막대를 가지런히 놓았다. 오늘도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맞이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했다. 매대에는 햇반과 라면, 즉석 식품들이 줄지어 있었다. 은주는 인스턴트 베이컨을 잘라 팬 위에 올리고 노릇하게 굽기 시작했다. 지글거리는 소리가 들리자 익숙하게 작은 집게로 집어 시식용 접시에 옮겨 담았다. 몇 분 뒤 아침장을 보러 온 손님이 다가왔다.
호주 청정육으로 만든 베이컨입니다. 맛 좀 보세요.
은주는 늘 해오던 대로 미소 지으며 건넸다. 손님은 짧게 고개를 끄덕이고 자리를 떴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은주는 늘 하던 동작을 반복하며 하루를 이어갔다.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래, 이 나이에 이런 자리는 흔치 않지. 월급날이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데.
젊었을 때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었다. 하지만 쉰네 살인 지금 동네에서 은주처럼 꾸준히 돈을 받으며 일하는 사람이 드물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남편은 조기 퇴직 후 택배로 겨우 생활비를 벌고 있었고 자녀들 역시 돈이 늘 모자랐다. 그래서 은주는 시식대가 단순히 일터가 아니라 집안을 지탱하는 버팀목이라고 믿었다. 점심 무렵이 되자 매장 안이 조금 더 분주해졌다. 계산대에는 줄이 늘어섰지만 이상하게도 매대 한쪽은 물건이 듬성듬성 비어 있었다. 손님들은 여기 마트에는 식초도 없어요? 라며 묻기도 했다. 은주는 대답 대신 곤란한 웃음을 지었다. 사실 그녀도 며칠 전부터 진열대가 제대로 채워지지 않는 걸 느끼고 있었다. 본사 물량이 줄었다는 소문이 돌았고 직원들은 왠지 모를 불안 속에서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다. 오후가 되어 점심시간이 끝나자 매장은 다시 한산해졌다. 은주는 의자에 잠시 앉아 숨을 고르며 핸드폰을 꺼냈다. 그러나 동료 한 명이 다가와 작은 종이를 내밀었다. 회의 공지였다.
오늘 퇴근 전에 잠깐 모이라네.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지?
짧은 말투였지만 목소리에는 묘한 긴장감이 묻어 있었다. 은주는 순간 종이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단순한 업무 회의는 아닐 거라는 예감이 스쳤다. 퇴근 직전 직원들이 휴게실에 모였다. 공간은 좁았고 모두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과 함께 미묘한 긴장감이 어렸다. 관리자가 서류를 들고 들어왔다. 차분하게 입을 열었지만 내용은 단호했다.
유감스럽게도 십일월부로 이 점포는 문을 닫게 됐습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말소리가 멈추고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았다. 몇몇은 곧바로 웅성거리며 진짜야? 이제 어쩌라는 거야 같은 말을 내뱉었다. 은주는 의자에 앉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가슴이 두근거리며 손끝이 저릿해졌다. 아랫입술을 질끈 깨물었다.
귀에는 관리자의 설명이 들어왔지만 단어들은 흩어져 들렸다. 다른 지점으로 이동 지원 신청을 받겠다는 말, 일정은 곧 안내될 거라는 말. 그러나 은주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만 남았다. 내 일터가 사라진다. 사람들은 회의가 끝난 뒤에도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누구는 한숨을 내쉬었고 누구는 휴대전화를 붙잡고 가족에게 전화를 걸었다. 은주는 무거운 몸을 일으켜 천천히 휴게실 문을 나섰다. 매대 쪽으로 발길을 돌렸지만 눈앞의 풍경이 낯설게만 느껴졌다. 십 년 동안 버텨온 공간. 하루 종일 손님들을 맞이하던 자리. 그런데 이제 그곳은 곧 사라질 곳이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은주는 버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오래 바라보았다. 어쩐지 눈빛이 낯설었다. 버스가 흔들릴 때마다 그 눈빛도 흔들려 보였다. 오늘 하루가 힘든 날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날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가슴 깊이 파고들었다. 집에 돌아온 은주는 부엌불을 켜고 장바구니를 내려놓았다. 버스 안에서 내내 무거웠던 마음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더 짙어졌다. 스물일곱 평의 아파트 거실은 여느 때와 다름없었지만 오늘따라 낯설고 답답하게 느껴졌다. 싱크대 위에는 아침에 치우지 못한 그릇이 남아있었고 세탁기 안에는 덜 마른 빨래가 구겨진 채 멈춰 있었다. 은주는 신발을 벗으며 벽에 잠시 기대어서 멍하게 베란다 유리에 비친 자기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윽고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다. 남편 동철이었다. 남편은 사십 대 초반에 회사에서 조기 퇴직하고 이일 저일 정착을 못하고 있다가 삼 년 전부터 택배 일을 시작했다. 월 삼백만 원 정도를 벌었지만 아파트 대출, 노후자금, 아이들 등록금, 사 인 가족의 생활비로는 턱없이 부족한 급여였다. 그는 은주와 눈을 한번 마주치고는 땀에 젖은 셔츠를 벗어 세탁기 위에 올려두고 욕실로 들어갔다. 은주는 욕실로 들어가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다 문득 그런 생각을 했다. 남편이 그때 퇴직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마트에서 일할 일은 없었을지도 모른다. 오늘 같은 일은 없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러나 이 마트 일마저도 이제는 못하게 된다는 생각이 교차하며 가슴이 먹먹해졌다. 냉장고에서 채소를 꺼내 저녁 준비를 하던 은주는 곧 딸 수진이 들어오는 소리를 들었다. 딸은 이제 막 알바를 끝내고 오는 길이다. 대학교 새내기인 딸 수진은 학비에 조금이나마 보태기 위해 학교를 마치고 오후에 파트타임으로 집 앞 커피숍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은주는 그런 딸을 보며 대견하면서도 늘 안타까운 마음이 교차한다. 신발을 벗은 수진은 잠시 머뭇거리다 종이 하나를 은주에게 내밀었다. 다음 학기 등록금 고지서였다.
엄마, 이번에 알바비 나오는 거 보태면 등록금은 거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모자라.
말투는 담담했지만 끝은 가늘게 떨렸다. 은주는 종이를 받아들며 고개를 끄덕였다. 모자라는 부분이 결국 자기 몫이라는 걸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앞으로 삼 년이나 남았는데. 어떡하지?
은주의 마음이 더 심란해졌다. 저녁이 차려지자 방에서 아들 민수가 나왔다. 대학 졸업 후 아직 방향을 잡지 못한 채 집에 머무는 날이 많았다. 그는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다 냉장고 문을 열고 우유를 꺼내 마셨다. 시선을 마주치지 않고 고개를 돌리는 모습에 은주는 괜히 말을 걸지 않았다. 샤워를 마친 동철이 거실로 나오며 물었다.
취업 준비는 좀 잘 돼가고 있냐?
민수는 대답 대신 어깨만 으쓱하더니 식탁에 앉아서 휴대폰만 보고 있다. 대화는 거기서 끊겼고 거실은 금세 고요해졌다. 식탁에 저녁이 차려졌지만 분위기는 무거웠다. 늘 있던 식사였지만 오늘만큼은 공기가 달랐다. 딸 수지는 밥을 몇 숟갈 뜨다 말고 방으로 들어갔고 민수도 금세 일어나 자리를 피했다. 결국 식탁에 남은 건 은주와 동철뿐이었다. 은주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애들 없으니까 하는 말인데. 나 다니는 마트 곧 없어진대.
젓가락을 들던 동철의 손이 멈췄다.
언제부터 확정인 거야?
일월부터고 확정이래. 나 이제 어떡해.
동철도 갑작스런 아내의 말에 충격을 받은 듯 잠시 정적이 흘렀다. 이내 낮게 중얼거렸다.
어쩌겠냐? 그냥 다른 길 찾는 수밖에 없지.
말은 했지만 확신 없는 목소리였다. 허공으로 흩어지는 말처럼 답이 없다는 걸 서로가 알고 있었다. 은주는 다시 숟가락을 들었지만 음식은 목에 걸려 잘 넘어가지 않았다. 식사가 끝나고 남편이 방으로 들어간 뒤 은주는 싱크대 앞에 서서 그릇을 씻었다. 따뜻한 물이 손끝에 닿았지만 마음은 얼어붙은 듯 무거웠다. 십 년 넘게 지켜온 매장과 시식대가 눈앞에 스쳤다. 그곳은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자신이 버틸 수 있게 해주는 버팀목이었다. 그 버팀목이 무너질 날이 다가온다고 생각하니 다리에 힘이 풀렸다. 베란다에 나와 창문을 열자 아파트 단지 불빛이 드문드문 켜져 있었다. 멀리서 차가 스쳐가는 소리가 들렸다. 늘 보던 풍경인데 오늘은 낯설고 서늘했다. 다음 날 아침 은주는 여느 때처럼 마트로 향했다. 새벽같이 눈을 떴지만 몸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전날 밤부터 이어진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현관을 나서며 가방을 매는 순간 베란다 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이 스쳤다. 늘 똑같이 반복되는 하루가 오늘따라 낯설게 느껴졌다. 버스 정류장은 이미 사람들로 붐볐다. 출근길 직장인들이 빠른 걸음으로 자리를 잡고 손에 장바구니를 든 노인들이 옆에 줄을 서 있었다.
은주와 같은 마트 직원들도 몇 명 보였다. 서로 눈이 마주쳤지만 대화는 없었다. 모두 입술을 꾹 다문 채 휴대폰만 내려다봤다. 어제부터 들려온 폐점 소식은 이미 동네에 퍼져 있었다. 괜히 말 한마디 꺼냈다가는 더 막막해질 것 같아 다들 침묵을 택한 듯했다. 버스 창가에 앉은 은주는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멍하니 바라봤다. 고개를 돌리니 같은 노선에 탄 동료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언니, 어제 그 얘기 들었지? 다른 지점으로 옮기라는 말 있던데. 나는 집에서 너무 멀어서 고민이야.
은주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응. 나도 들었어. 출퇴근이 쉽지가 않지.
짧은 대화는 곧 끊겼다. 마음속에서는 이미 수십 번 계산기를 두드려 본 상태였다. 왕복 세 시간 거리, 버스를 세 번 갈아타야 함. 늘어난 교통비, 체력 소모. 그 길을 계속 다니는 건 은주에게 사실상 불가능이었다. 마트 앞에 도착하자 커다란 현수막이 눈에 들어왔다. 본 지점은 십일월부로 영업을 종료합니다. 그동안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굵은 글씨가 벽에 걸려 있었다. 은주는 잠시 그 문구를 바라보다가 무심히 발걸음을 옮겼다. 하지만 그 글자는 머릿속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마치 시선이 닿는 곳마다 따라붙는 듯했다. 매장 안으로 들어서자 한산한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진열대는 지난주보다 더 많이 비어 보였고 평소라면 가득 차 있어야 할 라면이나 우유 같은 기본 식품조차 드문드문 비어 있었다. 낯선 허전함이 매장을 가득 메우고 있었다. 계산대에 서 있던 손님 몇 명은 여기도 문 닫는다더라 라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 소리가 은주의 귓가에 남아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었다. 시식 코너로 향해 앞치마를 매는 순간 또 다른 동료가 다가왔다.
언니, 본사에서는 원하면 다른 지점으로 보내주겠다고는 하는데 누가 그렇게 먼 데까지 다니겠어요. 이건 그냥 나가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이다. 참 말들은 쉽게 한다.
은주는 최대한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속에서는 답답함이 끓어올랐다. 동료의 말처럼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제안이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시식대 앞에도 손님들이 모여들었다. 은주는 늘 하던 대로 웃으며 음식을 건넸다. 그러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다. 한 숟갈씩 음식을 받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이 자리가 곧 사라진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다. 단순한 부스 하나일 뿐이었지만 은주에게는 지난 십 년을 버텨오게 만든 버팀목이었다. 쉬는 시간, 직원 휴게실에 앉은 은주는 휴대전화를 꺼냈다. 알림창에는 카드 결제 내역, 딸 수진의 알바 일정, 아들 민수가 가입한 취업준비 카페 글이 차례로 떠 있었다. 손가락이 화면 위에서 멈추고 한숨이 길게 새어나왔다.
내가 버티지 못하면 저 애들은 어떻게 될까?
구월 창밖으로 보이는 마트 주차장은 평소와 다름없었다. 하지만 은주의 눈에는 서서히 불이 꺼져가는 풍경처럼 보였다. 어제보다 조금 더 비어있는 매장, 어제보다 더 무거운 직원들의 표정. 하루하루가 천천히 끝을 향해 가는 듯했다. 폐점 소식이 공식적으로 알려진 뒤로 매장에 들어서는 손님들의 표정은 예전과 달랐다. 장바구니를 밀며 지나가던 중년 부부가 서로에게 속삭였다. 여기 곧 문 닫는다잖아. 다른 데 가야지 뭐. 짧은 대화였지만 은주의 귀에는 오래 남았다. 매대는 점점 비어갔고 발주도 줄었다. 손님이 줄어드니 매장 활기가 돌지 않았다. 마치 은주의 기분처럼 먹구름이 낀 듯 무거웠다. 시식대에 음식을 올려놓고 기다리는 동안 은주는 습관처럼 매장을 둘러보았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어떤 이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생활비를 걱정했고 또 다른 이는 애들 학원비는 어떻게 해야 하나라며 한숨을 내쉬었다. 누구도 큰 소리로 불만을 말하지 않았지만 무거운 공기가 휴게실 안팎을 감쌌다. 그날 오후 본사 직원이 내려왔다. 흰 와이셔츠 차림에 무표정한 얼굴이었다. 그는 직원들을 모아놓고 짧게 말했다.
폐점 일정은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지점 전환 배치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은 간단했지만 직원들의 표정은 더욱 굳어졌다. 은주는 그 말을 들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다른 지점이라니. 그냥 자르기는 부담되고 알아서 나가라는 거지, 이건.
동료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교통비 지원은 없나요?
본사 직원은 짧게 대답했다.
별도의 지원은 없습니다.
순간 휴게실은 조용해졌다. 누구도 더 묻지 않았다. 대답이 뻔했기 때문이다. 은주는 그 자리에 앉아 마음이 서서히 굳어가는 걸 느꼈다. 회사가 나쁘다, 누구 책임이다 따질 수도 없었다. 상황은 단순했다. 매장은 문을 닫고 일자리는 사라진다. 선택지는 각자에게 맡겨졌다. 하지만 중년의 나이인 자신에게 그 선택지는 사실상 막다른 길이나 다름없었다. 퇴근 무렵 은주는 매장을 천천히 걸어 나왔다. 십 년 동안 매일 지나쳤던 통로, 익숙한 형광등 불빛, 시식대 앞에 서 있던 자신. 모든 것이 평범했지만 이제 곧 사라질 것들이라는 생각이 덮쳐왔다. 입구 앞 자동문이 열릴 때 은주는 발걸음을 멈추고 잠시 뒤를 돌아봤다. 매장은 그대로였지만 이미 자신을 밀어내고 있는 듯한 낯선 공간처럼 느껴졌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은주는 창문에 기대 앉았다. 차창 밖 불빛이 스쳐 지나갔다. 손에 든 가방은 별것 없었지만 어깨는 더 무겁게 내려앉았다. 휴대전화 화면에는 아침에 수진이 보낸 메시지가 남아있었다.
엄마, 알바비 들어오면 등록금 조금 보탤 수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마.
글자를 읽는 순간 은주의 눈가가 뜨거워졌다. 아이가 애써 밝게 쓴 말투가 오히려 마음을 더 아프게 찔렀다. 집에 도착하니 남편 동철이 먼저 와 소파에 앉아 있었다. 은주는 가방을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오늘 본사에서 내려왔어. 다른 지점으로 옮기려면 신청하라네. 교통비 지원도 없고 무엇보다 거리가 너무 멀어.
동철은 잠시 생각하다가 담담하게 말했다.
그럼 그냥 다른 일자리 알아봐야지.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
말은 짧았지만 은주의 가슴에 깊이 박혔다. 남편도 뾰족한 수가 없다는 걸 알았다. 둘 다 답을 모른 채 앉아있을 뿐이었다. 그날 밤 은주는 베란다에 서서 멀리 아파트 불빛을 바라봤다. 바람이 불어 커튼이 흔들렸다. 앞으로 어떻게 생활해야 하나? 그녀는 오만 생각이 다 들었다. 휴일 아침 은주는 평소처럼 일찍 눈을 떴다. 알람을 맞추지 않았는데도 습관처럼 몸이 먼저 깼다. 부엌 불을 켜고 물을 올렸지만 평소와 달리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다. 시식대가 있던 매장과 매대, 그곳에서 마주하던 단골 손님들, 같이 일한 언니, 동생들의 얼굴이 떠올라 마음이 복잡했다. 거실에서는 남편 동철이 자고 있었다. 구월 말이었지만 아직 더웠는지 선풍기를 켜고 잔 모양이었다. 은주는 선풍기를 끌어가다 그의 머리맡에 멈춰섰다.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남편은 건실한 기업에서 일하며 많은 사람들을 지휘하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하루 종일 택배 상자를 나르는 게 전부였다. 은주는 문득 속으로 중얼거렸다.
우리 둘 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구나.
잠시 후 수진이 졸린 얼굴로 나왔다. 머리를 묶으며 말했다.
엄마, 나 알바 다녀올게.
책가방 대신 작은 가방을 메고 나가는 뒷모습은 어른 같기도 하고 아직 어린아이 같기도 했다. 은주는 문 앞에서 딸을 잠시 바라보다가 작게 대답했다.
응, 잘 다녀와.
민수는 방에서 늦게 나왔다. 아침밥을 대충 먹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은주는 그의 뒷모습에서 답답함을 느꼈지만 뭐라 할 힘도 나오지 않았다. 마음 한편에서는 저 애도 방향을 못 잡고 있는데 내가 흔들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스쳤다. 그러나 곧 자신도 똑같이 막막하다는 사실이 떠올라 씁쓸해졌다. 오후 은주는 동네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 자신의 직장이 머릿속에 겹쳐졌다. 계산대에 줄을 서 있다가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다.
저 자리에 서 있는 직원들도 언젠가 같은 상황을 맞을 수도 있겠지.
그 순간 은주는 마치 미래를 미리 보는 듯한 기분이 들어 몸이 움찔했다. 저녁 무렵 은주는 아이들 방 앞을 서성이며 잠시 귀를 기울였다. 수진이 책장을 넘기는 소리, 민수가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평범한 일상 같지만 그 속에 스며든 불안이 선명했다.
은주는 방 앞에서 한참 서 있다가 그냥 부엌으로 돌아왔다. 싱크대 앞에 서서 설거지를 마친 은주는 물기를 닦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저 멀리 아파트 단지 불빛은 평소와 다를 것 없었다. 하지만 은주의 눈에는 모든 게 낯설고 멀게만 보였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다.
누구 탓도 아니야. 그렇다고 멈출 수도 없어. 어떻게든 다시 시작해야지.
마음속에서 묵직한 돌처럼 눌리던 무력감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 위로 작게나마 다짐이 겹쳐졌다. 은주는 베란다 창을 닫으며 방으로 들어갔다. 거실에 불이 꺼지고 가족들은 각자의 방에 있었다. 조용한 집안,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바닥에서 작은 소리가 났다. 그 소리가 은주에게는 마치 스스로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졌다. 끝난 게 아니야. 다시 시작해야 해. 넌 할 수 있어.
라디오 극장 JBS.